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월 십육일 금요일의 큐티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칠 장 일 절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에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스데반은 사도들의 제안에 따라 교회의 구제 사업을 감독하기 위해 예루살렘 교회가 뽑은 일곱 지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많은 회당이 있었는데 스데반은 이들 회당을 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것으로 보입니다.
경건한 삶을 살면서 예수님을 전하던 스데반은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했다는 죄목으로 모함을 받고 공회에 끌려가 산헤드린 공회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모함과 억울한 추궁에 스데반은 변명 대신 설교로 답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설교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야곱 모두 하나님께 복을 받은 이스라엘의 훌륭한 믿음의 조상들이었지만 그들은 땅을 소유하지 못했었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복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자신을 모함하여 죽이려는 청중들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성령의 이끌리심을 따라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의 설교는 미리 작성된 원고가 있는 것도 또 사람의 비율을 맞추는 것도 아닌 스데반 집사님의 충만한 지혜와 말씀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진리 그대로 선포하는 능력의 말씀이었습니다. 이러한 스데반을 향해 청중들은 스데반이 자기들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며 이를 갈며 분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내 신앙의 연조와 내 신앙의 직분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진리를 왜곡하는 순간 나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되고 만다는 것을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요셉을 시기하고 노예로 팔아넘겼으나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스데반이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핵심은 의인이 비록 세상에서 핍박을 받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함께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가 되셔서 이스라엘을 이끌어 주셨고 오늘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자신이 비록 죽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의인들을 세워서 결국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모함받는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말씀으로 충만하게 무장된 스데반 집사님의 외침은 자신의 억울한 처지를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 사력을 다하고 있는 믿음의 거장의 절절한 외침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어 진리 앞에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믿음의 선진들의 모든 생애를 간섭하시고 역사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의 생애에도 함께하시고 관여하심을 믿고 순간순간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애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간섭하시고 스데반 집사님과 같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